약하고 가난한 어린이들에게 서로 사랑과 희망과 협력과 평화와 맑은 열정과 무엇보다도 포근한 공감 능력을 일깨워주는 생생하게 보여주시고 새판, 새 생각, 새 생활을 열어내신 부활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국회의원님 오셨습니다.
권영길 예, 오셨습니다. 그다음 임정자 선생님 오셨습니다.
가졌는데 저희 이사회에서 토의를 한 결과 과연 평전이라는 말이 우리 문화재단에서 할 수 있는 일이겠느냐, 또 그렇게 해서 되겠느냐 하는 것에도 논란이 있고 해가지고 바꾸었습니다. 권정생님 생애의 그러한 자료를 수집하는 그러한 모임. 그래서 꼭 평전을 쓰시는 분이나 이런 분들에게 늘 가장 정확하고 가장 진지한 그런 자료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러한 사업으로 그렇게 명칭을 바꾸었습니다.
함께 걱정해 주실까 생각해 봅니다. 선생님, 순서가 잡혀 있어서 한마디 해야 하는데 이렇게 넋두리밖엔 마땅히 할 말이 없습니다. 무덤 없이 흩뿌려진 뼈 조각들, 무심한 새들 쪼아대는 필뱅이 언덕에는 올 봄도 민들레 밀송이 샛노랗게 웃고 있었다. 선생님, 안녕히 계십시오.
선생님을 저는 아름다운 혁명가라고 생각합니다. 집회로 이루어진 혁명은 이름 없는 시민들의 집단적 어, 혁명이라고 혁명가라고 할 수 있어요.
있는데 원래 이사에서는 원래는 열두 군데밖에 못 보냈습니다.
음, 올해도 이백 분이 후보작을 추천하셨고 그 후초, 추천받은 작품이 총 사십삼 편이었어요. 예, 그러나 이런 예, 자리에서 발표할 수도 있고 선생님 작품을 볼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어서 상당히 감사드리고 예, 권정생, 권정생 선생님께도 감사드리고요. 이상교 시인님께 예, 축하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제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제십일 회 권정생 문학상 이상교 동시집 찰방찰방 밤을 건너 문학동네 펴냄. 수상작은 작품성도 뛰어나지만 권정생 선생의 삶과 문학정신과 맞닿아 있는 작품이라는 점에서 심사위원 모두가 기쁜 마음으로 선정하였다. 이에 권정생 추모 십사, 십삼 주년을 맞아 그리운 권정생 선생님의 마음을 담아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십칠일 심사위원 김지은, 임정자, 서종홍, 권정생 어린이문화재단 이사장 박연철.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이어서 제십일 회 권정생 문학상금증서 수상자 이상교, 서울시 동대문구 한천로 이사팔 희경주공아파트 백이 동 천삼 호, 시집 찰방찰방 밤을 건너 문학동네 피어냄, 수상금 천만 원. 예예. 저 꽃다발 전달하시고요.
그래서 오면서 저는 아까 사회에서 분이 말씀드렸지만 제 고향은 영양입니다. 영양이고 안동교육대학을 졸업했는데 여기하고는 참 인연이 많지요. 제가 아래 오일도 오월 오일도 어머니 아버지 산소에 있는 영양에 다녀오고 다녀오면서 만날 이 앞으로 지나다니고 해서 선생님하고는 권정생 선생님하고는 어, 생전에 한 번 여기서 뵈었지만 늘 함께하는 그런 사이가 되었습니다. 제가 오늘 오면서 이 사진을 하나 찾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한창 젊은 나이에 이렇게 떼를 지어 몰려다닐 때 그때도 몸이 조금 불편하시는지 이 자리에는 참석을 하지 못하셨는데요. 어, 하여튼 저희들은 그때부터 몰려다니기 시작하면서 지금은 어, 열린 아동문학이라 하는 어, 예간 아동문학지를 같이 만들고 있습니다. 아마 죽을 때까지 같이 만들 겁니다. 재단도 문화재단이지만 저희들도 사단법인 동생이 제주도에 있다가 이 경북에 오면서 이호덕 쌤을 통해서 권정생 쌤을 알고 아, 이 책이 참 좋다고 해서 아마 저인데 그렇게 보내줬을 겁니다. 부르지 못하겠다 그렇게 이야기했던 그분이 아마 이호덕 쌤 축하합니다.
저 정말로 제가 혼자서 떠나기 쉽지 않은 사람이었는데 한 사십 대 중반이었죠. 어, 계속, 어, 글을 쓰는 일, 살아가는 일, 가족에 대한 일, 그런 것을 조금 조용히 생각하고 싶었어요. 특별히 찰방찰방 밤을 건너라는 제목도 그렇고 초침이라는 시도 그렇고 어머니가 아주 잘 보호하셔서 어, 아시고 <laughs> 아깝습니다. 여러분들 축하해줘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저.